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에 미치다의 이한영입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요. 어, 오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어, 미국 현재 시간으로 보면 오전 어, 여덟 시 반, 한국 시간으로 보면 오늘 밤 어, 아홉 시 반에 발표되잖아요. 이거에 관련된 어, 상황, 음, 그리고 과거에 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된 날 주시장이 어떻게 움직임이 있었는지에 대한 과거 사례만 간단하게 살펴보고 결론을 보면 과거와 좀 다른 움직임을 보였으면 하는 바람을 같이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오늘 현재 지금 다섯 시 어, 삼십 분에 저희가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한국 시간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미국 동부 시간 오전 네 시 삼십 분 현재 지금 다우지수는 큰 음, 선물은 변동이 없겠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강보합, 나스닥, 아, 선물은 약, 어, 조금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 다들 아, 아, 익숙하실 것 같은데요. 요 먼슬리 요거는 전월 대비니까 큰, 어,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중요하지만 많은 분들이 관심 있는 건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전년, 어, 동기 대비요. 지금 오월 달에 팔 점 이 퍼센트의 소비자 물가 상승이 예상돼서 지난달보다는 약간 내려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이건 월가의 컨센서스입니다. 그리고 일부에서 팔 점 삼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대충 팔 점 이에서 팔 점 삼이 컨센서스입니다. 아, 그렇지만 어제, 오늘 그리고 이번 주에 나오는, 어, 월가의 지금 예상치는 팔 점 사, 일부에서 팔 점 오까지도 예상하고 있다는 것도 일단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공식적인 컨센서스는 팔 점 이, 월스트리트저널은 팔 점 삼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편, 어, 아시죠? 어, 먹거리랑, 어, 휘발유를 제외한 코어 CPI, 우리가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오 점 구 퍼센트인데, 어, 당초 예, 예상했던 수준 내지 조금 위상에, 그렇지만 이거는 분명히 중요한 건 더 중요한 거지만 실제로 보면 심리적으로 느끼는 것은 보통 일반적인 소비자 물가지수에 대한 반향이 클 것으로 일단, 아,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확인드리지만 팔 점 삼, 팔 점 이 정도가 컨센서스지만 조금 높아질 가능성도 우리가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일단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어, 왜 이런 생각까지 우리가 많이들 들게 하냐면, 어, 이거는요, 최근 이십사 개월 동안에 보면, 최근 이십사 개월 동안 보면, 어, 예상보다 더 좋거나 나빴던 그런 소비자 물가 지수인데요. 예상보다 낮게 나온 것은 세 번밖에 없습니다. 최근 이십사 개월 동안에요. 그만큼 소비자 물가가 빠르게 많이 올라왔다는 것의 최근 흐름이 되겠습니다. 그만큼, 어, 소비자 물가 지수가 지난달에도 아시다시피 예상보다 더, 어, 높게 나왔잖아요. 아, 그런 것을 우리가 지금 염두에 두시면 이번에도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것이 일단은 좋아 봅니다. 이거는 최근 이십사 개월 동안의 흐름으로 봐서 최근 이십사 개월 동안에 몇 번이나 예상보다 더 야, 낮게 나왔느냐, 그거 나온 수치가 되겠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요. 어, 요, 요 그림 보면 약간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최근 이십사 개월 동안에 보면 평균 영 점 영팔 퍼센트가 에스앤피 오백에 당일날 내렸어요. 평균이요. 그리고 최근 이십사 일 동안에 보면 상승 확률이 이십사 번 중에 열한 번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반의 확률이 잘 안 됩니다. 상승했던 확률이. 그렇지만 평균에 보면 median입니다. 정확히 보면 median 가격이 음, 평균이 영 점 영팔 퍼센트 내렸는데요. 최근 육 개월만 보면 영 점 일팔 퍼센트로 조금 하락폭이 컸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이거의 과거에, 어, 최근에 이십사 개월, 최근 육 개월 달리 좀 올랐으면 하는데, 올랐으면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 일단은 최근에 통계만 보면 썩 좋진 않았다는 것도 우리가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오늘 새벽에 끝난, 어, 한국 시간 기준으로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도, 어, 좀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좀 많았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오히려 좀 생각보다 좋게 나오면, 어, 소비자 물가지수가 팔 점 이 그 이하로 나오면 상당히 오히려 또 반응은 좋을 수 있습니다. 다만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썩, 아, 통계상으로 보면 썩 좋지는 않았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섹터별로 어땠는지, 섹터별로 어땠는지 보시면, 요거 보시면, 어, 최근의 흐름과 크게 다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육 개월 동안의 흐름이 되겠는데요. 에너지는 일 점 일 퍼센트를 당일날 올랐고요. 왜냐하면 물가 좀 올랐더니 이런 것들이 좀 방어적 섹터 이런 것들이 좀 올랐다고 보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에너지가 일 점 일 퍼센트 올라갔고요. 유틸리티가 최근 육 개월 동안 영 점 오 퍼센트 당일 올랐고요. 임의 소비재가 영 점 삼 퍼센트 올라갔고 소재가 지금 영 점 일 퍼센트 올라갔지만, 반면에 기술주가 오늘도 상당히 테크가 좀 먼저 빠졌잖아요. 바로 이런 것들이 흐름이 되겠고요. 금리가 올라간 거 이런 것들이 전체적인 나오면서 나머지는 전부 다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서도 보면 에너지 주식이 상대적으로 강했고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오늘도 만에 하나 금리가, 어, 소비자 물가지가 생각보다 더 높게 나오면 뭐 이런 정도 흐름 내지는 전반적으로 약할 수가 있겠고요. 물론 과거의 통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금리 물가 상황에 따라랑 상관없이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겠으나, 어, 지금 보여, 짧게 보여드린 것은, 어, 최근 육 개월, 최근 이십사 개월의 통계였다라는 것들 다시 한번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 생각보다 좀 적게 나와갖고 아니면 대충 월가 예상치 정도 나와서 시장이 좀, 음, 빠른 속도로 좀 안정을 찾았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여튼 통계만 다시 한번 확인드릴 시간을 짧게 가졌고요. 어, 내일은요, 내일은, 어, 저희가 삼 프로에서 진행하는 게 주말 라이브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일은 오전 열 시에요. 오전 열 시에 오늘 나, 어, 밤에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랑 그에 따른 시장 영향, 그리고, 어, 앞으로의 투자 전략까지 해서 저랑 장우석 부사장님이 내일 오전 열 시에 주말 라이브 어디서? 바로 이 방송 미주미 티비에서 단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전 열 시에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지만 혹시 늦어질 수 있으니까 저희가 바로 새벽에 예, 저희가, 어, 방송창을 예고로 걸 테니까 알림 설정해 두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모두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